이렇게 사회초년생이 돈 공부를 너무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몰라서 적금을 2개를 가입을 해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녕하세요. 저는 24살 서울에 사는 직장인 남자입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좋은 회사에 취직하자는 목표를 이뤘습니다. 그런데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출근하는 이 생활이 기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막막했습니다. 평생 동안 이렇게 살다가 죽기는 싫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금융공부, 돈 공부를 좀 해야겠다라고 다짐했는데요. 돈에 관한 책을 알아보던 중 우연히 유튜브에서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알게 되었습니다. 책에서 캐시플로우라는 보드게임이 나와 있어서 재미있겠다 라고만 생각하다가 검색해보니까 캐컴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참여를 신청해봅니다. 캐컴에서 제가 정확히 무엇을 얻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의 금융교육과 투자 공부의 가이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신청합니다. 금융을 공부하는 방법도 배우고 금융 관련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지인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캐컴 대표 은수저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스몰 캐컴에 참여해주셨던 분께서 참여하실 때 남겨주셨던 메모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사연의 주인공처럼 이렇게 사회초년생이 스스로 금융에 관심을 가진다는 게 굉장히 드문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드문 케이스 중에서도 그 마음과 의지가 굉장히 강렬하셔서 제가 너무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토요일에 스몰 캐컴을 진행을 하면서 여쭤보니까 돈 공부를 너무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몰라서 답답하셨다고 해요. 급여가 들어오면 뭔가 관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적금을 2개를 가입을 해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적금보다는 뭔가 내 돈을 더 잘 관리해 줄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금융에 관한 기본적인 입문 지식도 배울 수 있는 곳을 찾는 게 쉽지 않으셨다고 해요. 적금이라니. <laughs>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듣는데 제가 또래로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평소보다 더 상담도 잘 해드리고 더 많이 조언을 해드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실 때 캐컴에 오니까 그동안 막막했었던 돈 공부에 대한 어떤 작은 실마리를 찾은 것 같아서 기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이렇게 답답한 경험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뭔가 모르는데 내가 뭘 모르는지 정확히 몰라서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지조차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럴 때 누군가는 그냥 에이, 다음에 알면 되지, 누군가 알려주겠지, 이렇게 모르는 채로 그냥 넘어가는 반면 누군가는 끝까지 노력해서 실마리를 찾고 또 이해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이분은 아마 후자를 선택하신 거겠죠. 왜 우리 영화 매트릭스 같은 거 보면 모피어스라는 사람이 이런 대사를 해요. 길을 아는 것과 그 길을 직접 걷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라는 대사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분은 그 길을 직접 걸어보시는 걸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접 이렇게 본인이 가야 하는 길을 찾아낸 사람이라면 분명히 목표까지 달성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 캐컴에 오셔서 같이 금융에도 입문하시고 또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야가 있으시면 저희 캐컴 클럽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공부 원하시는 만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노력해서 와주시는 분들이 아쉬워하지 않으시도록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준비해서 우리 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도록 좋은 가이드를 제시할 수 있는 캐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 함께 캐컴!